예, 지금부터 필수노동자 보호 및 지원대책 당정청 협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이낙연 당대표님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이제 이른 시간에 와주신 홍남기 부총리님, 이재갑 노동부 장관을 비롯한 참석한 국무위원님, 실장님, 참으로 고맙습니다. 오늘은 필수노동자 보호 및 지원에 관해서는 어떤 조치를 취할 것인가 하는 문제에 집중돼서 당정회의가 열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분들이 하는 일이 우리 사회의 유지에 필수 불가결한 일들인데, 그러나 그분들이 직면하고 있는 현실이 매우 취약합니다. 그래서 좀 늦게나마 보호와 지원이 법제화될 필요가 있다라는 인식으로 그동안에 당정협의를 해왔습니다. 오늘 그 결과가 잘 나오기를 바랍니다. 플랫폼 노동자들은 오늘 이 제도에 포괄될 수가 없을 수도 있을 겁니다만은 거기도 곧 서둘러야 됩니다. 제가 그동안에 만나보니까 우리 법제가 노동자의 전속성을 전제로 이 보호망을 만들고 있는데 날이 갈수록 비전속 노동자들이 늘어나는 것이 현실이니까요. 그분들을 포괄하는 안전망을 어떻게 구축할 것인가 하는 것이 제도적인 고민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필수 노동자와 플랫폼 노동자들이 모두 건강의 위협 또는 방역의 위협에 놓여 있습니다. 그에 대해서는 방역당국 또 건강에서의 지원, 검진 항목에 넣어드린다거나 또는 건강보험에서의 특별한 지원을 해드린다든가 별도의 고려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효과적인 협의가 되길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예, 방금 당대표님 말씀 있으셨습니다마는 코로나 시대에 그리고 우리가 일상을 유지할 수 있는 것은 필수 노동자들의 노동 덕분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또 이 점은 많은 국민들께서 이 과정을 거치면서 많이 공감하고 있으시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비대면 경제가 확대되면서 어떻게 보면 이게 아주 빠른 속도로 확대가 되었기 때문에 택배 노동자는 과로에 시달리고 또 방역 일선에서 환자를 돌보는 보건의료 종사자나 또 요양보호사와 어린이집 돌봄교사, 환경미화원, 환경미화 종사자, 뿌리산업 종사자, 도시형 소상공인 들의 어떤 이 처우가 지금 제대로 따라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또 안전도 아직은 많이 열악하고 법과 제도도 미흡한 게 아주 많습니다. 지금 일부 지자체에서는 필수 노동자 지원 조례도 만들고 하면서 어떻게든 필수 노동자를 보호해야 된다, 이런 사회적 공감대가 형성이 되고 있는 것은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민주당과 정부는 내년도에 1조 8천억의 예산을 책정해서 필수 노동자 보호와 지원을 위한 실질적 대책을 지금 마련 중에 있는데요. 그런데 이 필수 노동자 보호와 지원을 위한 새로운 사회 안전망 기준이 확립될 때라고 생각합니다. 앞서도 말씀드렸듯이 건강도 보호해야 되고요. 또 인력 확충 등을 해서 과로 방지 대책도 만들어야 되고, 또 감염에 취약한 필수 분야에 대해서는 방역을 강화하는 등 안전한 작업 환경을 만들어야 합니다. 그리고 택배기사나 대리운전기사 이런 특수고용 형태의 필수 노동자들은 여전히 제도가 아직 따라가지 못함으로 말미암아서 사회 안전망에 어떻게 보면은 사각지대에 놓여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전국민 고용보험, 전국민 산재보험을 위한 제도 개선에 더욱더 속도를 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정규직 돌봄 종사자 확충 등 이 공공부문 돌봄 서비스의 질을 개선할 수 있도록 시도의 사회서비스원 설립도 필요합니다. 이 사회적 논의와 합의가 빠른 속도로 진행이 돼야 할 것 같습니다. 또 생활물류법이나 가사근로자 고용개선법 등 필수 노동자 보호를 위해 새롭게 제정해야 되는 그런 법들도 있습니다. 오늘 당·정청 협의에서 많은 내용들이 검토가 될 거고 또 논의를 하겠습니다. 그러면서 필수 노동자의 열악한 현실을 개선할 수 있는 실효적 대책들을 만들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당장 이번 정기국회에서 입법과 예산으로 좀 필요한 과제들을 해결할 수 있는 것들은 빠른 속도로 해결하겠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예, 오늘 당정청 협의자리를 마련해 주시고 참석해 주신 우리 존경하는 이낙연 당대표님, 김태년 원내대표님과 한정애 정책위 의장님, 그리고 윤후덕 기재위원장님과 송옥주 환노위원장님, 그리고 고용진 기재위 간사님, 정책위 수석부의장님과 정주호 위원장님들, 그리고 원내수석 부대표님과 전략기획위원장님과 대변인님 등 당측 참석자분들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택배, 돌봄, 환경미화 등 우리 경제사회의 유지 작동을 위하여 평소 열악한 조건 하에서도 묵묵히 애써주시고 특히 이번 미증유의 코로나 위기 상황도 잘 극복할 수 있도록 역할을 해주신 필수 노동자분들의 노고를 이 자리를 빌어 기억하며 이분들의 어려움을 조금이라도 덜어드리는 대책을 논의하는 귀한 자리라고 생각됩니다. 특히 최근 업무량 급증으로 택배 기사의 과로사 등이 발생하고 또 각종 안전사고로 산재 상황까지 이르는 경우도 있어 정말 안타깝게 생각하며 그런 만큼 이러한 대책 마련 자리가 더 의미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제는 우리 사회가 필수 노동자분들의 사회적 가치를 올바로 인식하고 이들을 제대로 보호할 수 있는 방안을 강구해야 될 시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에 정부는 지난 10월 6일 1차 필수 노동자 안전 및 보호 강화 대책을 발표한 바 있으며 범정부 필수 노동자 TF를 가동하여 추가적인 지원 보호 대책을 논의해 오고 있습니다. 아울러 한국판 뉴딜의 핵심 중 하나인 전 국민 고용보험과 관련하여 다양한 형태의 근로자 소득정보 파악이 적기 파악이 시급하다고 보고 관계부처 합동 TF에서 소득 파악 체계 개선 방안도 역시 마련 중에 있습니다. 오늘 정부가 고민해온 전국민 고용보험 관련 소득 파악 체계 구축 방안과 필수 노동자 보호 지원 대책, 그리고 택배기사 과로사 방지 대책 등을 토대로 하여 당, 정, 청 간에 깊이 있는 논의가 이루어지기를 기대하며 택배기사 과로사 방지 대책은 금일, 나머지 안건들에 대해서는 추가적인 보완을 거쳐 12월 중에 발표될 수 있도록 정부는 충실하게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논의한 사항과 관련하여 주요 예산 및 입법 과제가 많이 걸려 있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 국회 예산심의 및 입법 추진 과정에서 당측의 적극적인 협조를 간절하게 요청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존경하는 이낙연 대표님, 김태년 원내대표님, 한정애 정책위 의장님, 그리고 여러 의원님 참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코로나19를 성공적으로 대응하는 데 있어 잘 보이지 않는 곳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필수 노동자의 보호 방안을 논의하는 오늘 당정청 협의회는 매우 중요하고 의미 있다고 생각합니다.
필수 노동자는 코로나19 사태 이후에도 대면 업무를 지속 수행하는 한편 그 업무량이 급증 또는 급감함에 따라서 감염과 과로 또는 실업과 소득 감소 위험에 취약한 상태로 놓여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택배 업계는 코로나 이후 업무량이 급증함에 따라 올해만 10명의 택배기사 등 많은 종사자들이 과로 등으로 사망에 이르는 문제가 사회적으로 크게 이슈화되어 있습니다. 택배기사의 장시간 고강도 작업 관행을 개선하기 위한 주요 대책을 관계부처 합동으로 마련하여 금일 별도로 발표할 예정입니다. 아울러 필수노동자 대책에는 택배기사뿐만 아니라 배달 대리기사, 보건의료 종사자, 돌봄 서비스 종사자, 환경미화원 등 다양한 직종에 대한 지원과 보호 방안을 포함하였습니다. 향후 필수노동자 TF를 통해 분야별로 체감도 높은 보호 대책을 추가 발굴해서 12월 중에 관련 대책을 발표할 예정입니다. 오늘 협의회를 통해서 고견을 주시면 적극 반영하여 내실 있는 대책이 마련될 수 있도록 관계부처와 함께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